Little Princess 16번째 수업입니다. 이제 16, 17, 18 이렇게 세 번의 수업이 남아있네요. One morning, 한 morning, 아침. 자, 영어는 시간 앞에 에나 동안이 자주 빠진다고 말씀드렸죠. 네, 거짓말이 아니죠. 한 아침에 very, 매우 early. 자, early는 이른이라고도 하고요. 일찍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서는 일찍이네요. 매우 일찍. She, 그녀는 got. 자, get 두 가지. 되다 얻다. 되다 얻다. 제가 만든 이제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되다가 되겠습니다. 되다의 과거 get, got. 자, 되었습니다. Quietly, 트 발음이 거의 안 나죠. Quiet, 조용한. Quietly, 일리, 뭐뭐하게. 합치면 조용하게. Out, 밖으로. 어디 밖으로? 뭐뭐의 bed, 침대 밖으로 갔습니다. Go의 과거죠. Go, 간다. Went, 갔다. Upstairs, up, 위로. Stair, 계단. 계단들 위쪽으로. 계단들 위쪽으로니까 뭐 위층으로라고 해석해도 괜찮고, 난 계단 위로라고 이렇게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위층으로. To, 뭐뭐로. The, D죠. Attic이니까요. Attic. 여기 모음 앞에서는 the를 D라고 했죠. 그 attic, 다락, 다락들로 갔습니다. And 그리고 open, open 이렇게 하시 마시고 open 이렇게 우 발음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Open, open 뜻 세 가지. 열다, 스스로 열리다, 열린 뜻이 세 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열다겠죠. 열었습니다. 뭐뭐 했다. Opened, 열었습니다. Sarah's, Sarah의 door, 문을. A man guard, a man guard, Sarah, Sarah가 said 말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here? 자, 아, 이다. 그 you는 저기 ing는 뭐뭐 하고 있는이죠. 자, 아하고 하고 있는 합치면은 이 두 하다니까요. 합치면 하고 있는, 이다 합치면 하고 있다죠.
무엇을, 이게 무엇이인지 무엇을인지는 그때그때마다 다릅니다. 해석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무엇을이네요. 무엇을 넌 하고 있니? 자, 여기서 이게 바로 끝나면 동사죠. 동사가 주어를 넘어온 이유는 원래는 아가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있었는데 넘어온 이유는 자, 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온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뒤에 물어보는 말 때문이죠. 뒤에 물음표가 있네요. 맞습니다. 무엇을 너는 하고 있니? Here. 여기에서. A man guard. A man guard는 began. 자, begin의 과거죠. Begin. 시작하다. 시작하다. Began. 시작했다. To cry. Cry 울다. to의 뜻 9가지 여기서 것이네요. 우는 것을 시작했다. Sarah, please, 제발, tell me. Tell 말하다. 자, 동사가 앞에 나오면은 명령이 되죠. 말해줘. Me 나에게. What 무엇이 is 이다. 자, the 그 matter. 자, matter인데요. Matter죠, matter. Matter를 자, 미국 사람들이 이 t 발음을 받침을 빼서 matter가 됩니다. Matter. 문제. 합치면은 뭐가 그 문제니가 되는데요. 원래는 is가 여기 뒤에 있었습니다. 문제가 이다. 동사가 주어 뒤에 있는 거죠. 근데 물어보는 말 만들려고 동사가 이렇게 주어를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뭐가 문제니? Why 왜죠? Don't 안 한다. You 너는 like 좋아하다. 왜 너는 좋아하지 않니? 되죠. 자, 여기서 문법 하나 나가겠습니다. Like는 좋아하다인데요. 일반 동사인가요? 아니면 특별한 동사인가요? 당연히 일반 동사입니다. 비동사 3개, 조동사 5개를 제외한 모든 동사는 일반 동사죠. 자, 뒤에 물음표가 나왔네요. 동사가 주어를 넘어가야지 물어보는 말이 됩니다. 근데 일반 동사는 주어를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없죠. 그러면 누가 도와주죠? 그렇죠. 하늘로부터 두두두두두두두 do가 내려오죠. Do가 두두두두 내려오기 때문에 do라고 합니다. 자, 이 do에 not이 붙었네요. 그러니까 안 하니가 되겠죠. 자, 어쨌든 간에 do는 뜻은 여기서 없지만 안 한다가 아니고 사실 뜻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의미로 제가 그냥 만든 겁니다. 좋아하다에 not이 붙은 겁니다. 어쨌든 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뒤에 물음표를 붙일 수 있는 조건이 성립된 겁니다. 왜 너는 좋아하지 않니? Me 나를 지금. 자, 한 가지 why don't you를 학교에서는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하고 왜 너는 안 하니? 라고 하면은 이렇게 뭐 틀리다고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오거든요. 이거 참 재밌는 시험 문제인 거죠. 실제로는 왜 너는 안 하니? 라고도 씁니다.
I do like you. 이 do는 강조의 do라고 합니다. 강조의 do. Like는 좋아한다죠. Like라고 읽지 않고 like 이렇게 읽으시는 게 좋습니다. Like, 좋아하다. 나는 좋아해 너를. 이 do는 동사 앞에 나오는 do는 강조의 do라고 합니다. 그냥 강조죠. 정말 좋아해. 진짜 진짜 좋아해. You 너를. Sarah said. 세라가 말했습니다. Of course. 물론 I do. 나는 하지. 하다인데 아마 좋아하다의 반복을 피하게 쓴 것 같습니다. 나는 정말 좋아해. But 그러나 you see 너는, 자 see는 보다인데요. 보면 알게 되죠. 너도 알게 되잖아. 너도 알잖아. 그 뜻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말 중에 you know랑 거의 뜻이 같습니다. You know. 있잖아. 알잖아. Every 모든 thing 것, 모든 것이 is 이다 different 다른 different 합치면 다르다. Now 지금은 모든 게 달라졌어. 양 민친 양이 doesn't 뭐뭐하지 않는다. Don't와 같은 뜻이죠. Don't. 자, 근데 영어는 앞에 한 사람이 나올 때 동사 뒤에 s가 없는데요. 이 s는 지금을 의미하기도 하고 앞에 있는 주어가 한 명이다 할 때 쓰는 경우입니다. 미스 민치는 한 명이죠. 그래서 이 두두두 도와주는 do에 s를 붙였는데 영어는 o 뒤에는 es가 붙는 바람에 doesn't 된 겁니다. 민치는 want 원하지 않는다. me 내가, 자 to는 뭐뭐 하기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이 굉장히 중요한 법인데 한번 볼까요? 자, 이 want가 동사죠. 그리고 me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to가 나오죠. 그리고 다시 동사가 나왔습니다. 말하다. 이렇게 동사가 연달아 나오면서 중간에 사람이 나올 때는요. 뒤에는 to는 뭐뭐 하기를, 뭐뭐 하도록 이렇게 저는 해석합니다. 제 문법이죠. 학교에서 뭐뭐하는 것 이렇게 보통 해석합니다. 것으로 해석해 볼까요? 미스 민치는 원하지 않는다. 내가 말하는 것을. 딱, 딱 좋네요. 그렇게 해석하셔도 괜찮고요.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미스 민치는 원하지 않는다. 내가 말하기를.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같습니다. 자, to 누구누구에게, 누구에게? The girls, 그 소녀들에게. Most, most 두 가지입니다. Most, 가장 대부분. 자, 외우실 때 가장 그리고 대부분 이러시면 하나 까먹습니다. 빨리 있습니다. 가장 대부분, 가장 대부분. 대부분인데요. 대부분 의란 뜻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of가 필요 없는데 이제 다 말씀드리겠지만 뒤에 이게 그라는 말과 걸리면은 most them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of를 넣어서 완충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ost of them 뜻은 같습니다. 대부분의 them 그들은 them이라고도 하고 them이라고도 하고 um이라고도 합니다. Most of them 대부분의 그들은 don't 안 한다, want 원한다 합치면 안 한다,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
여긴 to 것이겠죠? 말하는 것을 to me, 나에게. 대부분의 그들은 이제 소녀들을 말하겠죠. And 그리고 I thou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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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 하고죠. think, thought, thought. Thought인데요. 이걸 이제 thought이라고도 읽습니다. 생각했다. Perhaps. 아마도, perhaps. 아마도죠. 같은 말로 maybe가 있습니다. Maybe. 같은 말입니다. You didn't. Didn't, don't의 과거네요. Don't. 안 한다. Didn't 뭐, didn't 뭐 안 했다. Want 원한다. 합치면 원하지 않았다. to는 것인데요. 뒤에 뭐 나랑 얘기하는 것을 이런 말이 빠졌겠죠. 아마도 너는 원하지 않았다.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생각한 거죠. 오해를 한 거죠. 나 I'm, I am의 줄임말이죠. 이것을 I am이라고 읽진 않습니다. 이걸 굳이 I am이라고 읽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I'm, 이다, your, 너의 friend, 친구야. Cried, 울었다 또는 소리쳤다. Cry는 보통 울다 또는 소리치다라고 해석합니다. 여기서는 소리치다 정도로 생각됩니다. 소리쳤다, 어멘가드가. 자, cry가 cry죠. 자, 근데 y가 단어 중간에 나오는 거 영어 별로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y를 사촌인 누구죠? I로 바꿉니다. Y의 사촌 I 말이 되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단어가 됐습니다. I'm, 나는 이다. Always, 항상. Going to네요. 자, 비동사 나오고 going to 나오고 뒤에 동사가 나올 때 그때 뜻이 뭐였죠? 그렇죠. will 뭐뭐일 것이다. 정말 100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난 항상 뭐일 것이다? Be이다. 합치면 일 것이다. Your, 너의 friend, 친구일 것이다. And nobody, no는 하나도 없는, no, 하나도 없는. Body, 자, body는 몸인데요. 몸이 아니고 사람을 의미하죠. 사람. 결국은 하나도 없는 사람이 결국은 아무도 그런 말입니다. Can stop, 이제 can이라고 읽으시면 좋다고 그랬죠. Can 그러면은 can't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더라고요. Stop 멈추다 또는 멈추게 하다. 결국은 하나도 없는 사람이 멈추게 할 수 있어. 그 말은 아무도 멈추게 할 수 없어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Me 나를. Sarah, Sarah는 took, take의 과거죠. Take 가져가다, take 가져간다, took 가져갔다. O가 두 개 나오면 보통은 우 발음 나죠. 가져갔다. Ermengarde's, 어멘가드의 hands, 손들을. 손을 가져갔다는 얘기는 잡았다는 뜻이죠. 그녀는 sudden, sudden 갑작스러운.
Ly는 뭐뭐 하게죠. 붙이면은 갑작스럽게, felt 느꼈다, feel 느끼다, felt 느꼈다, 느꼈다, very 매우, happy 행복하게, 행복하게 느꼈다. Perhaps 아마도, she 그녀는 cried, cry 울다, cried 울었다인데 울었을지도 모른다. 자, perhaps하고 maybe가 나올 때 보통 뒤에 may가 있는 것처럼 해석하시면 좋습니다. 아마도 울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죠. A little 약간, a little은 한 작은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약간이네요. 약간 too 또한. Who 누가 can say 말할 수 있을까요? 그 말은 울었는지 울지 않았는지 누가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 말할 수 없겠죠? 그런 뜻이겠습니다. There 거기에는 was 있었다. Only 오직 오로지 one 하나의 chair 의자가. So 그래 so죠. 그래 so 그래서죠. The 그 two 두 명의 friends 친구들은 sat 앉았습니다. Sit 앉다, sat 앉았다. On the bed, on 뭐뭐 위에, the bed 그 침대 위에, 의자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제 침대 위에 같이 앉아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Ermengarde, Ermengarde는 look 보았습니다. Look 보다, looked 보았습니다. 했다 과거죠. Round인데 보통 a가 있어야 됩니다. Round가 뭐뭐 주변을 그런 뜻인데요. 보통 이 어 발음이 약하다 보니까 빠진 경우도 많고요. 여기서 그냥 빠진 겁니다. Round가 원래 뜻이 둥근이죠. 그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around에 a가 빠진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attic, 그 다락 주변을 보았다.
그 Little Princess 15번째, 16번째 수업을 마쳤습니다. 18번째까지 마치면은 Little Princess의 수업이 이제 종결되게 됩니다. 책을 이제 절반까지만 끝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도 18번째 수업이면 굉장히 적은 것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벌써 끝났느냐고 그러시는데요. 이 Oxford Bookworms Library 시리즈는요, 굉장히 페이지 수가 작습니다. 한 40쪽 정도 되고요. 저희가 3단계까지 이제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3단계까지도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책이 굉장히 순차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벌써부터 이제 1단계가 끝나고 2단계에 들어가면은 얼마나 더 재미있는 수업이 될까. 저는 사실 제 나름대로는 되게 설레입니다. 2단계에 들어가면은 거의 제가 볼 때 영어 문법에서 필요한 모든 문법이 다 망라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3단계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정말로 원서다운 원서의 느낌이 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원서다운 원서를 이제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제대로 된 시중에서 파는 좀 더 두꺼운 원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좋은 글을 쓰신 분들한테 허락을 받고 이렇게 설명을 해 드려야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옥스퍼드 출판사 같은 출판사에 연락을 드려도 뭐 하시든 말든 뭐 이렇게 특히 <laughs> 답장도 없고 하니까요. 일단은 이렇게 절반 정도만 이제 설명을 해 드리는 것을 목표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에 혹시나 제 영상들을 보시고 이제 권한이 있으신 분들이 허락해 주신다면은 끝부분까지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특히 옥스퍼드 출판사 책은 중간 정도 봤을 때 나머지는 이렇게 물 흐르듯이 마치 눈썰매 타듯이 이렇게 아주 쉽게 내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낸 아주 좋은 책들이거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